오늘은 저랑 동생이 엄마 요리 중에 제일 좋아하는, 저희는 감자찌개라고 부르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먹고 싶어서 엄마한테 그 레시피를 받아서 기록용으로도 남기려고, 그리고 먹고 싶은 이유도 크고요. 기록용으로 남기려고 오늘 카메라를 켜고 레시피를 보면서 찌개를 끓여보려고 합니다. 저랑 저희 동생은 이거를 좀 오래 끓여가지고 국물을 별로 안 하고 건더기만 건져서 밥을 조금 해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섞은 다음에 김에 싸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를 오빠는 모르니까 제가 만들어서 오빠도 먹어보라고 맛있지 않냐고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오후 4시고 오빠는 한 6시쯤에 오니까 지금 만들어서 오늘 저녁으로 먹어볼게요. 시작! 우선 엄마의 레시피는 감자를 반으로 잘라서 도톰하게 썰고 양파랑 스팸 썰어줌. 비슷한 크기로 썰면 될 것 같고, 파랑 고추도 썰고 버섯 준비해서 그 다음에 감자를 들기름에 달달 볶다가 물을 부어줌. 눌러붙으면 물 조금 더 넣고 볶음. 눌러붙으면 물 조금 넣고 조금 더 볶아야 된대요. 그리고 국물이 약간 하얀색이 되면 그때 양파, 스팸, 버섯 모두 다 넣고 뚜껑 닫고 푹 끓이다가 고춧가루 하나, 마늘 하나, 파, 고추, 참치액젓 1 아니면 국간장 하나 이렇게 넣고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보면 된대요. 엄마 말로는 쉽다고는 하는데 엄마 맛이 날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감자. 감자는 원래 2개인데 작으면 3개를 넣으래요. 근데 이 정도면 작은 거죠? 아닌가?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3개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양파. 양파도 1개? 양파 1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양파 1개. 감자랑 양파 썰어왔고, 그리고 스팸. 스팸 진짜 오랜만이죠? 미국 거는 엄청 짜서 25% less sodium으로 사야 돼요. 그리고 집에 고추가 없어서 고추는 생략하고 파랑 버섯 준비할게요. 고추가 이만큼 제가 잘라놨던 게 냉동실에 있었어서 이걸로 대체하고, 파, H마트에 가서 사왔던 팽이버섯이랑 느타리버섯이에요. 계속 그냥 가만히 냉장고에 두면 상하고 이러니까 검색해봤는데 오래 보관하는 방법이, 느타리버섯은 한 번 데쳐서 약간 10초 정도만 튀겨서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해동하기 전에 냉동 상태로 쓰면은 향도 그대로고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이 팽이버섯은 데칠 필요는 없이 먹을 만큼만 찢어서 물에 씻은 다음에 물기를 없애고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을 하면 된대요. 꿀팁이죠? 지금 이거 하는 감자찌개는 팽이버섯이나 버섯이 많이 들어갈수록 맛있거든요. 저랑 제 동생 기준. 그래서 이거를 다 넣을 거예요. 큰 냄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썰어보겠습니다. 감자가 먼저 익어야 되니까 감자를 먼저 썰어볼게요.
엄마가 감자를 어떻게 썰었었을까? 한 요 정도 모양으로 돼 있었던 것 같으니까. 그리고 감자가 두꺼운 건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이 정도? 이 정도 굵기로 요 모양으로 썰어볼게요. 요 정도. 양파도 요 정도 모양이었나? 엄마가 양파를 어떻게 놨을까? 길게 썰었던 것 같진 않은데. 길게인가? 이 모양으로 비슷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반을 썰고 이렇게 이 모양으로 썰어줄게요. 엄마한테 확인은 나중에. 그리고 이거 스팸을 까줄게요. 스팸 까는 게 진짜 어려운 거 아시죠? 어휴, 양파 눈 매워. 한쪽 면을 눌러요. 아, 눈 매워. 미국 양파는 진짜 매워요. 됐다. 어우, 힘들어. 얘를 반 정도 쓸 거니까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거든요. 그냥 한국 햄 스팸의 사이즈로 만들어 봅시다. 한국 스팸은 이 정도 되죠? 이거를 감자 사이즈 정도로 썰어주는 게 좋은데, 그러면 저는 그리고 스팸이 좀 얇은 게 좋아요. 감자 굵기 정도로 썰어줍니다. 그냥 이렇게 3등분 해서 반을 자를게요. 이 정도 크기로 자를게요. 이제 요리 시작! 자, 이렇게 큰 냄비에 준비하고요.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이게 최대예요. 여기다가 들기름을 넣을게요. 이거 한국에서 어머님이 싸주신 들기름이거든요. 참기름, 들기름 다 짜주셨는데 이게 향이 진짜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요. 들기름을 둘러주고, 들기름 냄새 진짜 좋아요. 미쳤어. 어느 정도 열이 올라온 것 같으니까 감자를 넣을게요. 감자를 들기름에 볶으니까 그냥 이대로 먹어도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요. 감자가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으니까 이제 물을 넣을게요. 물은 일단 한 컵, 물 2컵 넣었어요. 국물이 약간 뽀얘졌어요. 그러면 이때 준비해놨던 양파랑 스팸을 넣으래요. 양파, 투하, 스팸, 투하. 이러고서 뚜껑을 닫고 끓인대요. 제가 까먹었는데 여기 버섯도 넣어야 된대요. 그치? 그리고 냄새가 벌써 좋은데? 느타리 버섯, 팽이버섯 다 넣을 거예요. Yes. 그리고 닫아줄게.
이렇게 끓으면 이제 양념을 해줘야 된대요. Yes. 엄마가 해줄 때는 저희가 맛있는 것만 쏙쏙 빼먹고 그랬는데 이제 제가 직접 만드니까 제가 좋아하는 것만 왕창 넣을 수 있어서 약간 어른이 된 <laughs> 기분이네요. 스팸도 왕창 넣고 버섯도 왕창 넣고 팽이버섯 왕창 넣고 여기에 양념은 고춧가루 하나, 반 개 더 넣을게요. 하나인데 원래 제가 물을 많이 넣어서 마늘 하나, 파, 고추, 참치 액젓 어쩌고 이러니까 마늘 큰 스푼으로 하나 들어갔고요. 그리고 소고기 다시다 하나, 그리고 참치 액젓 하나, 파, 고추 이렇게 넣고 끓여줍니다. 엄마가 끓여줬던 감자찌개랑은 비주얼도 다르고 색깔도 달라요. 맛도 다를 것 같은데 역시 음식도 레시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 감자찌개 아니고 버섯찌개가 <laughs> 됐어요. 그래도 좋다. 버섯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일이 흔하지 않은데. 간 지금 딱 맞아요. 뭔가 조금 심심해서 소금을 반 스푼 추가했더니 지금 딱이에요. 맛있어. 이거요. 엄마가 끓여준 게 훨씬 맛있는데 이거는 좀 버섯찌개 맛도 나고 <laughs> 그런 맛입니다. 엄청 맛있어요. 이거 빨리 밥이랑 건더기만 이렇게 해가지고 으깨서 먹으면 김이랑 싸 먹어야 돼요. 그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아, 오빠 빨리 왔으면 좋겠다. 딱 맛있어. 엄마한테 찍어서 보내려고요. 카톡으로. 이렇게 안 맛있어 보이는 거야? 끝! 진짜 맛있어.
딱 맛있어. 역시 장모님이 뭘 아시는군.
나 이거 아까 한 3시, 4시부터 끓여가지고 아, 빨리 저녁 시간 됐으면 좋겠다 이랬거든?
또 끝나자마자 바로 왔어.
완전 좋아, 이거야.
맛있다. 소적전 과연?
음?
나 <laughs> 딱 맛있어.
내 동생 곱슬머리. <laughs> 뭐라고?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서너 개.
하나 귀엽다.
<laughs> 고춧가루 3개, 간장 5개, 액젓 1개 반, 매실액 1개 반, 올리고당 1개.
3개.